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핫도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먹어볼게요. 식혀서. 식혔더니 치즈가 녹지 않았네요. 제가 촬영을 실시간 키려고 했다가 안 돼서 그냥 촬영 녹화로 켰습니다. 저는 왜 구독자가 6명인지 모르겠지만,
구독자가 너무 적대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꾹꾹꾹
좋아요 꾹꾹꾹 누르신 분들은 자, 추첨을 통해 에어팟을 공짜로 드립니다.
여기까지.
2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